여러분, 오늘은 보시다시피 묵은지에 소주 한잔 하려고 준비를 했는데요. 또 우리 한국인들은 김치만 있어도 밥 한 공기 뚝딱 먹고 소주 한 병 뚝딱 할 수 있다 아닙니까? 이 묵은지의 구매처는 맘스하우스, 저희 어머니가 보내주신 겁니다. <laughs> 제가 매일 거창하게 차려서 먹다가 이렇게 조촐하게 먹으니까 기분이 좀 이상하네요. 안 좋은 일 있는 건 아닌가요? 하시는데, 아이, 그런 건 아닙니다. 뭐 김치에 소주 한 번씩 먹을 수 있잖아요. <laughs> 근데 꼭 이렇게 좀 조촐하게 먹으면 안 좋은 일 있는 것 같아. 괜히 그죠? 음. 아, 일단 소주 한잔 합시다. 꼴꼴꼴꼴. 요 김치는 묵은지라서 소주 안주로 굉장히 좋아요. 한잔 합시다. 똑딱. 아, 아우 좋구만. 음. 소주는 또 깡소주가 제맛이지. 음. 딱 그래가 김치 싹 말아가. 아, 여러분 역시 김치는 엄마 김치입니다. 엄마 김치. 엄마 김치가 제일 맛있어. <laughs> 김치에 소주 먹는 거 보니까 한참 돈 없을 때 생각나네요 하시는데, 맞아요. 저도 옛날에 파김치 이런 거랑 소주도 많이 먹었고, 이 스무 살 때 돈 없을 때 이십 대 때 친구들끼리 진짜 오천 원씩 모아가지고 찜닭 반 마리 시켜서 밥이랑 소주랑 먹고 막 그랬었거든요. 하, 또 옛날 추억이 생각나네요. 이렇게 먹으니까. <laughs> 한잔 합시다. 똑딱. 아, 이 김치가 또 이렇게 쭉쭉 찢어 먹는 맛이 있거든요. 이렇게. 아, 김치는 손으로 먹어야지. 음, 맛있다. 아, 장난치지 말고 빨리 준비한 거 꺼내세요 하시는데, 이래서 눈치 빠른 대감님들은 싫어. <laughs> 어그로 한번 끌어봤습니다. 일단 죄송합니다. 사과드리겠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월요일이라서 택배가 안 오더라고요, 식품이. 그래서 오늘 좀 스페셜하게 제가 그동안 가성비로 소개시켜 드렸던 음식들 풀코스로 한번 준비해봤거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백 원짜리 국밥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거고, 치즈 돈가스, 가성비 대용량 치즈 돈가스 예전에 방송 한번 한 거 기억나시죠? 그리고 얘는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부대찌개 영상, 그거 부대볶음으로 만든 거고, 천 원짜리 곱창 기억나죠? 그때 그 천 원 주고 산 게 아직도 냉동고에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거까지 해서 총 네 가지 술안주를 준비했습니다. 결론은 오늘 그냥 냉동실 털었다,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. <laughs> 제 방송 보시고 식품 많이 주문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지금 냉동실에 이거 다 있을걸요, 하나씩은 꼭. 김치랑 소주도 좋지만 푸짐하게 차려놓고 먹어야 더 맛있지. 천원 곱창부터 오랜만에 맛 좀 봅시다. 아우, 맛있네. 여전하네. 음. 꼴꼴꼴꼴. 음. 진짜 이 천원 곱창이 백일이가 방송하면서 처음으로 품절 사태를 일으켰던 그 제품이거든요. 기억나시죠? 똑딱.
아, 역시 고기랑 먹어야 돼, 술은. 김치는 무슨. <laughs> 지금은 가격이 올랐어요. 그때가 행사가였더라고요. 지금은 사천 원대로 올랐습니다. 음, 참고하세요. 국밥 국물 맛 뜨끈하게 한 사례 해봅시다. 와, 곰탕 같다, 곰탕. 아... 뭔가 상이 푸짐하니까 든든하네요. 한잔 합시다. 똑딱. 아... 숟가락 가지고 와놓고 왜 들고 마시세요 하시. 아, 그러게, 나 왜 들고 마셨지? <laughs> 아, 뭔가 이 째로 먹는 게 저는 맛있더라고요. 막걸리도 이게 잔에 따라 먹는 것보다 옛날부터 저는 스무 살 때부터 요런 말통 있잖아요. 말통, 말, 말술로 이렇게 그냥 일 인당 일 말술 먹었었어요, 친구들이랑. 참 이거 돈가스 식기 전에 먹어야 되는데 요거 에어프라이기에 이십 분 돌렸거든요. 소스도 밑에 딱 같이 세트로 준비해놨어요. <laughs> 뭔가 이런 그냥 익은 고기 먹다가 튀긴 거 먹으니까 갑자기 막 생기가 도는 느낌. <laughs> 역시 딱 안주에는 튀김이 섞여 있어야 돼, 하나쯤은. 이거 계란말이인 줄 알았는데 돈가스네요 하시는데, 아, 약간 색깔이 조금 계란말이 느낌이 났는데 또 알고 보니까 돈가스 같지 않나요? 그리고 요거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렸던 부대찌개인데 오늘 부대볶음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음, 당면도 있고. 음? 어떠? 아... 떨어져 왜 놨어요?
뺏어먹게.
떨어져 좀 잘라서 먹고 주세요 다시. 뭐야? 아, 이거.
소스 찍어줘요.
아, 뭐야, 이거 저, 나 먹으라고 이제 주는 줄 알았는데 소스 찍어서 다시 달래. <laughs> 오늘 오랜만에 떠난자님도 출연하시고 기분 좋네요. 오늘 막 거하게 한잔 합시다. 꼴꼴꼴꼴. 아, 곱창도 묵고 부대볶음도 묵고, 음? 국밥도 묵고.
아유, 곱창 먹어볼래.
아. 국밥에 후추랑 파 좀 뿌리서 하시는데 후추는 넣었고 전 다대기를 원래 잘 안 넣는 편이거든요. 근데 요것도 넣는 거 좋아하시는 분 계시니까 조금만 넣을게요. 제가 예전에 요거 방송할 때 뭣도 모르고 많이 넣었다가 엄청 짜가지고 고생했던 기억이 나네요. <laughs> 저 대구 사는데 진짜 엄청 더워요. 대구는 오지 마세요 하시는데 크, 저도 대구 출신으로서 대구는 어? 겨울에도 반팔 반바지 입고 다니고 다 그래서 라떼는 말이지. <laughs> 대길에 술 드실 때 가장 맛있고 먹기 좋은 안주는 뭔가요 하시는데, 저는 솔직히 뭐 술 마실 때 안주 안 가립니다. 오히려 안주 없는 게 좋아. 저는 배부르면 술이 안 들어가거든요. 술로 배 채우는 스타일이에요. 그러다가 골로 가죠. 어, 여러분 술 먹을 때 안주 든든하게 드세요. <laughs> 똑딱.
아, 제가 이십 대 때는 아이고 그 안주를 왜 먹노? 소주 안주로 맥주 먹어야지 하면서 허세 오지게 부렸었거든요. 근데 삼십 대 넘어가니까 와, 이게 안주를 안 먹으니까 다음날 속이 쓰리더라고. 제가 방송에서 한번 먹었던 음식은 잘 안 하거든요. 거의 한 적이 없어요. 근데 이렇게 총 집합을 해가지고 사실 뭐 냉장고 턴 거긴 하지만 <laughs> 먹으니까 그래도 그때 생각이 나고 여전히 맛이 좋고 가성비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요 남은 음식은 또 라이브 방송 보시는 분들과 소통하면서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대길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에 더 재밌고요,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대박!
안녕.
<laughs>